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요, 그의 선생님이었던 엘리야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승천할 때 그가 구했죠. 갑절에 자기 스승님의 선생님의 갑절의 영감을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구했습니다. 그 갑절의 영감을 받아서 정말 많은 이적을 행했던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매일매일 말씀 묵상 큐티를 할 때 확인하겠지만 열왕기 하에서 엘리사가 일으키는 그 많은 기적들, 그리고 이 예언이 성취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볼 텐데요. 무려 18가지의 그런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함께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이 엘리사가 죽은 후에 그의 무덤에 던져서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장사를 해야 되는데 마침 모압의 도적대가 침입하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죽은 사람 장례를 하던 사람들이 너무나 놀래가지고 이 시신을 엘리사의 무덤에 던져놓고 그냥 줄행랑을 친 것입니다. 그때 마침 엘리사의 무덤에 닿았던 그 죽은 사람이 다시 일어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동화 같은 얘기죠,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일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엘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 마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신 동안에 많은 이적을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병든 사람을 고치고 그리고 죽은 사람을 살리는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전하게 되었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병이어, 그죠? 물고기 2마리하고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고도 12광주리가 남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는데 그와 비슷한 일도 엘리사가 기적을 향해서 보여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리떡 20개를 가지고 100명이 먹는, 넘는 사람이 먹는 그런 기적도 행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매일 묵상을 통해서 확인했듯이 엘리사는 물을 활용해서 기적을 베푸는 일들도 몇 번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맨 처음 보이셨던 이적이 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뭐죠? 포도주잖아요. 그죠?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그런 이적이었습니다. 물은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고 죄 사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이 물을 이용한 기적을 통해서 생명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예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바로 이런 사역을 통해서, 이런 기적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구약시대 말씀 가운데 미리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엘리사는 여러분, 우리의 현실 가운데 찾아오는 수많은 문제들에서 우리는 괴로워할 수밖에 없고 삶의 기준이 흔들려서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신음하는 많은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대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이름, 엘리샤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구원이시다 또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름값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엘리사는 그 이름의 뜻대로 이름값을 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 시대 가운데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 우리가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생각지 못한 어려움들, 그 문제를 가지고 왔을 때 즉각적으로 능력을 베풀어 가지고 그 자리에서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 주위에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먹을 것이 없을 때 먹을 걸 채워주기도 하고, 어제 묵상의 말씀 내용대로 빚을 갚을 능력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식을 팔아야 되는 그런 형편까지 이르렀는데 그릇에 기름이 채워지게 해가지고 그거를 팔아서 빚을 갚게 하고 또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참 놀라운 그런 기적들이 우리 가운데 들려졌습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현재의 삶 가운데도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 옆에 있다면 아마 우리는 안 먹어도 배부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린 자녀들이 여기 많이 앉아 있는데 안 먹어도 배부른다 이런 표현을 어떻게 설명을 하면 좋을까? 영어로 표현을 제대로 아이들에게 전달이 되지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안 먹어도 배부르다라는 말을 할 때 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행복해서 굳이 안 먹어도 너무 행복하다, 좋다라는 표현을 쓸 때 안 먹어도 배부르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그래서 안 먹어도 배부르다 means I'm so happy, I'm so content that I don't need anything else. 그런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을 가진 시대의 사람들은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죠? 안 먹어도 배부른 너무나 만족스럽고 든든한 그런 마음이 분명히 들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주변에 정말 내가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데 내 이야기를 온전히 들어줄 수 있고 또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2명, 3명 있다면 여러분, 그런 어려움들이 훨씬 좀 덜해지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정원 가족들, 또 그리고 정원 가족들을 넘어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런 기도의 동지가 나에게 있다면, 그리고 나에게 그런 믿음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영적인 멘토를 삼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바로 내가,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실제로 오늘 말씀에서요, 엘리사를 통해서 안 먹어도 배불렀을 것 같은 한 여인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성경에서 이름을 알려주지 않고 수넴 여인이다, 어떤 동네에 살았던 여인인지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수넴 여인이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 수넴 여인은요, 첫 번째로는 귀한 여인이었습니다. She is a well-to-do woman. Well-to-do라는 것이 NIV 성경에서 번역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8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8절 말씀에서 귀한 여인이라는 말씀을 새 번역하고 NIV에서는 부유한 여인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아마도 이 여인이 단순히 돈만 많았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인품도 뛰어나고 가진 게 풍부해서 나누기에도 부족함이 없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단순히 돈이 많아서 그런 정도가 아니라 그 많은 사람들에게까지 풍요로움을 줄 수 있었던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남들이 그렇게 인정해 줬던 여인이 바로 귀한 여인이라는 표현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이 여인은요, 하나님의 선지자를 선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으로 선지자 엘리사를 아낌없이 섬겼던 사람이었죠. 엘리사 자체가 위대하고 그를 더 특별하게 사모했다기보다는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요? 결국 이 여인은 엘리사가 선지자라고 하는 그 자체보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엘리사에게 다락방도 내주고 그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문할 때마다 먹고 마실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공급했던 것이죠. 자, 세 번째, 이 사람은 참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귀한 여인으로 그 성에서 영향력이 있던 사람이었고 사람들에게도 잘 알려졌던 유명한 사람이었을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여인은 엘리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본인 스스로에게는 뭐라고 얘기하면 당신의 계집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엘리사 자체에 대한 리스펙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그대로 표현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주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하지만 본인 스스로를 그렇게까지 낮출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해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비슷한 본문 내용 가운데 등장하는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여인과 반대되는 사람이 지난 주중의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나왔던 아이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2장 말씀에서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가 마음에 시험 들 뻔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닐까? 또는 이것이 정말 그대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분들도 혹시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엘리사가 그 자리에 나왔을 때 이 엘리사를 향해서 어린아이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이렇게 조롱 섞인 그런 비아냥을 거렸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을 엘리사가 저주하니까 곰 두 마리가 이 아이들을 무려 42명 포함해서 42명이나 해치는 일들이 나타났다라고 성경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스토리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게 돼야 할까요? 그냥 엘리사는 대머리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열등감이 지나친 사람이었다? 그럴까요? 혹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자기 마음대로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막 써가지고 어린아이들을 막 무참하게 상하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는 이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엘리사가 진짜 대머리였는지 성경은 우리 가운데 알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엘리사가 대머리로 표현된 것을 보면 그가 서원을 해서 머리를 밀었기 때문일 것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대머리여 물러가라 라는 말은 선지자야, 너도 능력이 있으면 네 선생 엘리야처럼 하늘로 한번 올라가 봐라, 그렇게 비아냥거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람에 대해서 비웃었던 것이고요. 단순히 외모에 대해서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른에 대한 예의도 갖추지 못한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머리를 민 사람을 조롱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조롱하면서 너도 한번 올라가 봐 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불경스러운 그런 불신앙의 말이었던 것이죠. 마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보좌를 버리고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계신 예수님을 향해서 십자가 밑에 있었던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 자리에서 지금 내려와 봐 라고 얘기했던 것과 다르지 않은 그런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엘리사는 그 어린아이들을 저주했고 하나님은 그 아이들을 심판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아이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말하거나 하나님이 하신 일과 하나님의 부르신 사람에 대해서 조롱하는 것은 큰 죄로 여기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무튼 이 수넴 여인은요, 자기가 당장 선지자를 통해서 뭔가를 받기를 원한 것도 아니었는데 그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를 선대했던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겸손했기 때문에 그 겸손의 마음이 그렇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됐던 것이죠. 이 수넴 여인은 또한 어떤 여인입니까? 네 번째로 스스로 부족함이 없다라고 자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이 말한 대로 또 모두가 인정하는 대로 많은 것을 가진 자였음에 분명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해서 전부를 가진 것은 아니겠죠. 여전히 내 가운데 아쉬움이 있는 것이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엘리사는 그 여인이 마련했던 다락에 머물면서 이 여인에게 뭐가 필요한 것이 없는지 자신의 종 게하시를 통해서 물었습니다. 왕이나 군대 장관에게 구할 것이 혹시 있냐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남편이 좋은 자리를 하나 맡게 내가 말 좀 해줄까? 그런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지역의 유지로 혹 어려움을 겪는 일이 있으면 그것을 해결해 줘야 할지를 물어본 것입니다.
여인은 이에 대해서 13절 말씀에서 나오는 대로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백성 가운데 거주한다고 얘기합니다. 새 번역에서 보면 좀 더 쉽게 와닿는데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는 저의 백성과 한데 어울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필요나 요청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집에 모시고 잘 대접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뭔가를 바라고 지금 그 모습을 가지고 이 엘리사에게 잘 보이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냥 만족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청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다른 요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섯 번째로 이 여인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사람들과 더불어 잘 살아가던 그 여인이 정말 부족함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이 아들이 없었다는 사실도 우리가 분명히 알려주고 있죠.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요, 그 여인이 아들이 없고 남편이 이미 늙었다는 사실을 엘리사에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아들이 없다라는 말이 그냥 딸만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뭐 딸만 있으면 더 좋죠, 그죠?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무런 자식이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는 일부러 자식을 낳지 않기도 하지만 그랬던 것 같지는 않고요. 오히려 그 당시에는 자녀가 없는 것은 사실 큰 흠으로 여겨졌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고 채우신 많은 게 있으니 자식이 없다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아쉬워하면서 제발 아들을 달라고 요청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았던 여인, 그 여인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주인공 수넴 여인이었습니다. 진짜 믿음의 사람이 아닐까요? 그런 그 여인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아들을 허락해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여인이 아들을 달라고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능치 못하신 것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 여인의 남편이 늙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허락하셔서 그 다음에 아들을 품에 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사람을 선대하는 그 여인조차 농담으로 여겼죠. 아유, 무슨 그런 일이 라고 반응했는데도 하나님은 그에게 아들을 안겨 주셨습니다. 믿기 어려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대략 이 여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우리 가운데 돌아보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선대했던 이 여인의 삶에 허락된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돌아보게 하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여인이 아이를 구하지도 않았는데 주셨으니 얼마나 값없이 주신 선물이고 은혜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신앙생활이 이렇게만 흘러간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구하지 않았는데도, 아니 그 전에 이미 우리 가운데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애써 주시겠다고 해서 안겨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근데 우리의 삶이 그렇지가 않아요.
참 쓰디쓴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야속하게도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을 것 같은 가장 좋은 순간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 순간이 그렇게 오래가지 않습니다. 난데없이 레몬이 주어지고 엄청난 파도가 밀려오는 경험들을 우리는 수도 없이 합니다. 완벽해진 이 여인의 인생에 청천벽력 같은 일들이 일어난 것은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자란 어느 날이었습니다. 성경은 이 아이의 나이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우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할 정도로 자신의 아픔을 표현하고 있는 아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또 어머니의 무릎을 앉을 수 있다? 그리고 어머니가 옮겨다가 다르게 누울 수 있는 정도를 생각하면 여러분 그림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 아이는 아마 5살, 6살 정도 되는 어린아이가 아니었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아이가 난데없이 머리를 아파하더니 낮에 엄마 무릎에 앉아있다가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상상할 수조차 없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갑작스런 이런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아이를 갑자기 잃은 그 부모에게서는 볼 수 없는, 어떻게 아이를 지금 잃었는데 이런 행동을 하지? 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넴 여인이 아들이 죽은 후에 보였던 특별한 반응 두 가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요, 엘리사에게로 달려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내 품 안에서 숨을 거뒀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이를 안고 쓰러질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리고 울고 통곡하고 어찌할까, 그죠? 의사를 부르거나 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일 텐데, 이 여인은 갑자기 종과 함께 나귀를 준비해서 엘리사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여러분, 수넴이라는 동네에서 엘리사가 있는 이 갈멜산까지 30km 정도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요즘처럼 차가 있으면 왕복으로 한 3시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산세가 좀 험하면 거기서 1시간 정도 더 걸릴 수 있겠죠. 차가 없었잖아요. 나귀로 가면 2일, 3일 정도, 2, 3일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연평균 기온이 한 20도를 오르락 내려가는 이 수넴 지역에서 아이가 죽었는데 아이를 그냥 놔두고 갔다 온다고 하는 것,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닌 것이죠. 잘 보존될 수 있을 거라는 염려가 더 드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큰 무리수를 두고 여인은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무엇을 기대한 걸까요? 그죠? 불가능한 가운데 그 아이의 생명을 주셨으니 그 아이의 생명을 다시금 돌이키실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 그 가운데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우리 가운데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인은 엘리사에게 달려가서 하나님께 구해야 해결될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으니 그 길을 갔겠죠. 그 결과가 무엇이든지 여인은 이건 하나님께 속한 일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지 못하게 엘리사에게 달려갔습니다. 두 번째, 이 여인이 했던 행동은 가족들이 평안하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난데없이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이 수넴 여인이. 그거를 봤을 때 엘리사로서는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은 마음이 들었겠죠. 그래서 평안하냐라고 물었습니다. 게하시를 통해서 묻게 하셨습니다. 누가 봐도 괜찮은데 나귀를 타고 아이를 두고 이렇게 갑자기 달려왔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하지만 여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평안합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무 이상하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슈퍼에 가가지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How are you? 라고 얘기를 묻잖아요. 그 질문은 정말 그 사람이 상황이 어떤지를 막 이렇게 궁금해가지고 잘 알아가지고 묻는 질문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질문이잖아요. 그죠? 그런 질문에 우리가 형식적으로 답하는 것처럼 그런 질문을 지금 엘리사가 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형식적이고 일반적인 질문을 던졌기 때문에 I'm fine, thank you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문제, 그것도 아이의 목숨이 걸린 그런 상황 때문에 먼 거리를 달려왔다면 이 엄마가 던져야 되는 얘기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가 돼야겠습니까? 제발 좀 우리 아들 좀 살려달라는 그런 이야기가 돼야지 않을까요? 그죠? 근데 여인은 평안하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점잖은 귀부인으로 어떤 순간에도 교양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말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아마 그녀의 믿음의 표현을 그렇게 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상황과 형편은 지금 말도 안 되지만, 세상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 같은 상황이 되었지만 그래도 나는 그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평안하다. 여러분, 우리 찬송가 가사, 우리가 찬송가 부르잖아요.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라고 고백한 것과 같은 그런 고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고 이 여인이 그냥 태평한 마음으로 엘리사에게 나갔던 건 아닙니다. 그죠? 말이 아닌 행동으로 그대로 보여줬죠. 엘리사의 발을 부여잡으면서 놓지 않습니다. 그렇게 도움을 청하고 하나님께 납작을 엎드리고 하나님께만 도움을 구했던 그의 모습을 우리는 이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엘리사는 앞서 종 게하시를 보내죠. 그죠? 자신의 지팡이를 들려서 뭐라고 합니까? 이 아이 머리, 몸 위에다가 이걸 놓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국 엘리사 자신이 직접 가서 이 아이의 얼굴에 자신의 얼굴을 맞대고 혼신의 기도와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이를 다시 살리는 놀라운 기적을 합니다. 여러분, 그 모습이 조금 기괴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눈에 눈을, 입에 입을 맞대고 있다는 것이. 하지만 이 이야기는 어쩌면 엘리사가 자신의 모든 생명의 기운을 바로 그 어린아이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런 진심이 그 가운데 담겨져 있는 표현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다 드리고 물과 피를 다 쏟아서 우리 가운데 생명을 온전히 주셨던 것처럼 엘리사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 아이의 생명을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했던 시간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엘리사의 평안을 위해서 지어진 그 다락에서 수넴 여인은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다시 살아나는 하나님의 기적을 바로 그 다락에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넴 여인과 그에게 주셨던 아이의 죽음과 다시금 살아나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걸까요? 수넴 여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교훈은 첫 번째는요, 우리 인생에는 언제나 예기치 못하는 문제가 찾아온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믿는 사람에도 예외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보다도 내가 생각할 때 가장 완벽한 순간에 우리 인생은 가장 큰 위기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허락받았던 가장 큰 은혜와 복이, 그 은혜와 복이 나에게 가장 큰 좌절과 절망을 경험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선물 자체가 잘못되어서요? 아니요. 그 선물이 제대로 지켜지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특히 부모님들에게는 우리의 인생의 이유가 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가장 큰 좌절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허락받은 나의 일터, 나의 삶의 자리, 그 일터에서 가장 큰 시험을 받을 수도 있고요. 특히 여름을 지나면서 수련회를 다녀오고 성경학교를 하고 또 선교를 다녀오는 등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또 영적으로 육적으로 화이팅이 넘칠 때 가장 좋을 수 있는 그 시간에 관계가 무너지고 시험에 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품었던 그 열심으로 그 열심을 다해서 섬겼는데 그 섬김 가운데 있다가 좌절하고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안 먹어도 배부른 그 시간이 어느덧 먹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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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으로 변하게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해결이 필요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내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절망케 하는 그 문제는 과연 무엇입니까? 개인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우리 공동체 안에 그런 문제가 언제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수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두 번째 교훈은요, 문제에 주저앉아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께 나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인은 아들이 죽었을 때 자신이 울거나 치료해서 다시 살릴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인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그것은 생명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아들의 생명을 잉태케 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었음을 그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아들의 얼굴을 1초라도 죽기 전까지 내가 보겠다라고 부둥켜 안고 있지 않았습니다. 온기가 조금 남아있을 때까지 좀 그를 품고 있겠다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능력이 있는 그런 의사를 불러가지고 마술사라도 불러가지고 어떻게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보겠다 하지 않았습니다. 나귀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앞에 있을 때 엎드렸습니다. 그것이 여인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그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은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 안에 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조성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들을 간섭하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손 안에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의 답의 키가 있습니다. 자꾸 문제에 얽매이고 문제만 묵상하지 마시고 문제를 떠나 하나님께 우리는 달려가야 합니다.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매달려야 합니다. 만약에 나에게 허락하신 멘토와 같은 또한 믿음의 선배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을 나에게 허락하셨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말하고 기도를 부탁한 후에는 분주하게 내 방법과 모든 것들을 동원해가지고 해결하려고 돌아다닐 것이 아니라 엎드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하나님께만 무조건 맡기고 포기하고 뒷짐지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해결책과 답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 적극적으로 답을 찾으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의 개인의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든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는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일들이 어떤 것이든지 기도 외에 다른 방법으로 풀릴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외에 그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생명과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오직 우리 주님께만 소망이 있고 산 소망이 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다시금 이 한 주간을 주님 안에서 회복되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